질문할 거 있어요?
이거 안경 진짜 안경이에요?
네. 써보실래요?
진짜 안경 써가지고.
잘 어울린다.
원래 안경 썼었어요.
어, 되게 잘 어울린다.
굉장히
봐봐요, 봐봐요.
포, 포켓척.
동그라미로.
응, 잘
어, 야, 잘 어울린다.
어, 동그라미 바꾸라.
근데 아까 생각해 성호 면도 안, 했, 안 했던데 털이 잘 안 나는 건가요? 면도 안 했어요? 왜?
아, 그 얼굴에 수염이 안 자.
다른 데는요?
아, 그 저 다리 털도 많이 없습니다.
다른 데는요?
아, 이상한 소리 좀 하지 마, 건우야.
나 그쪽으로 안 올렸어.
팔에도 털 많이 없고요. 머리숱은 많습니다. 이게 온몸의 털이 머리숱으로 가면 좋대요.
우리 넷 중에 탈모 있나?
난 숱이 너무 많아.
아, 저기 할아버지가 탈모시면 탈모예요. 탈모구나!
아니요.
아니요?
나
할아버지 탈모세요?
탈모셔?
진짜 숱이 많아가지고 탈모는 아니야.
할아버지 탈모셔?
아니?
아니야? 아니야. 할아버지 숱 많으셔?
어, 많으셔.
아, 그래?
썸남 할아버지 숱 많으세요?
아, 몹시 많으십니다.
아버지는?
아버지는?
아버지도 많으세요.
아우. 네, 그래서 머리를 안 기르세요.
어, 있구나, 유전.
아, 모르겠어요. 약간 좀 반삭 같은 거.
아빠, 아빠가 숱이 좀 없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.
그럼 탈모일 수도 있어요.
사세요.